Moments ago, Israel launched Operation Rising Lion, targeted military.
Nuclear scientists, a Revolutionary Guard headquarters.
Planning and advancing
Planning
지금, 지금 상황이 난립니다. 이스라엘의 이번 공격이 이란 공습 작전명이 Rising Lion. Lion입니까? Lions입니까?
라이언이죠.
Lion.
기상하는 사자.
예. 이스라엘이 이번 공격을 위해서 오래전부터 차근차근히 그리고 꼼꼼히 준비했다가 이번에 공격을 한 것 같은데 이번 전쟁으로 이스라엘이 원하는 바는 뭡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 이게 뭐 국내외 매체에서도 그렇고 뭐 단순 핵시설 폭격이냐라고 볼 수 있지만은 본질은 regime change 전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런가 하니 요번에 이제 드러난 게 그 이스라엘군이 공개한 그 타겟 패키지가 있죠. 공습 타겟 패키지를 보니까 아 이거는 단순히 핵시설 폭격이 아니라 regime change에 가까운 공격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앞- 앞서 이제 이유진 피디가 얘기했지만 아이알지씨의 그 참모총장을 제거했습니다. 그게 살라미인데 이게 지난번 아이알지씨 총사령관인 살라미 저기 솔리마니 장군의 그 후임자예요. 요 사람이 이제 중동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대리 세력을 주도하는 사람인데 요번에 어 공습으로 사망했고요. 그 다음에 최고 지도자의 우리로 치면 이제 안보실장, 미국으로 치면 안보보좌관에 해당되는 사람도 요번에 공습에서 제거가 됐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이알지씨 공군사령관도 제거가 됐습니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 이스라엘 수뇌부를 전체를 날려버린 겁니다. 그 군 수뇌부를. 그 다음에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이란 핵과학자 아홉 명을 날렸고, 그 다음에 지역적으로 보면 테헤란 인근 지역을 집중적으로 이제 폭격을 했는데 콘타니로 뭐 나, 나르베란 뭐 웨스테란인데 이게 어떤 지역이냐면 어, 이란은 테헤란에 군 수뇌부를 한, 같이 기거를 해요. 그 호텔도 다 있고 지휘부도 있고 다 있는데 여기를 집중 폭격 공습을 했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핵심이 이제 나탄즈 핵시설입니다. <clears throat> 이 나탄즈 핵시설이 굉장히 중요한데 뭐 어, 국제사회에서는 뭐 피해가 있네 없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사진을 보면은 음, 아, 그 위성 자료를 보면 나테, 나탄즈 시절, 저 시설에 그 파괴된 게 있습니다. 그게 전력 시설이 망가졌고요. 그 원심 분리기 돌리는 그 전력 시설도 파괴했고요. 저기 보시면 나오겠지만 저기 파괴된 모습이 보여집니다. 저게 이제 저 검은색으로 된 게 저기 파괴된 영상인데요. 저렇게 이제 파괴가 됐기 때문에 이제 어 이제 이게 이제 하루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앞으로 오 일, 사 일 계속 일 차 웨이브가 끝난 거고 이, 삼 차, 사 차, 오 차 웨이브가 있기 때문에 요번에 아마 이란 핵시설 전체를 완전히 어, 해체한다, 공습으로 한다고 보여주시고, 그러면 앞서 얘기한 이 이란 <clears throat> 어, 군 수뇌부의 제거는 어떤 의미냐라고 한다면은 어, 우리 미국, 미국이나 우리나라 치면 미국 기준으로 얘기할게요. 합참의장을 날린 거예요. 음. 그 다음에 미국의 그 특수전 사령부도 날린 거고, 그 다음에 우주군 사령부도 날린 거예요. 동시에 이제 미국의 국방과학을 다, 담당하는 달파라는 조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핵과학자들은 이게 대부분 이제 과학 전문가들이, 핵, 군사과학 전문가, 이들을 다 날린 거예요. 그 군사시설의 핵심 포스트를 다 제거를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번 작전은 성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원래는 그 유월 십오일 날, 내일, 뭐, 내일이죠. 그 육 차 회담을 이란하고 미국하고, 어, 하기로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도 그렇고 또 그렇게 뉴스도 나왔었고, 만약에 유월 십오일 날 이란하고, 어, 이 미국하고 육 차 회담이 잘 안 됐을 경우에 회담 자체가 어그러졌을 때 아마 그렇다면 유월 십오일 이후에 이라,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하지 않을까. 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예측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예측을 완전히 뒤엎고 그야말로 허를 찌르듯이 삼 일 전에, 어, 삼 일 전이죠. 유월 십삼일에 이스라엘이 이란을 그냥 기습 공격을 했어요. 특별히 이렇게 유월 십삼일에 공격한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십삼 일이라는 것보다 우리는 조금 더 시간을 뒤로 가서 한 일 년 전으로 되살려 가야 되는데, 이스라엘의 군정보 당국이 있습니다. Military Intelligence라고 아만이라는 조직과 모사드라는 조직이 이번 작전에 어떻게 보면 장기 계획을 했는데 크게 이제 두 가지입니다. 어, <clears throat> 요번에는 단순히 이제 농축 우라늄 핵연료뿐만 아니라 핵이 이제 무기화 단계라고 합니다. 이제 weaponize 단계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핵탄두를 그 농구공만한 사이즈를 이제 만들어가지고 이제 그 투발 수단에다가 이제 탑재하는 건데, 이거는 그러니까 농축 우라늄 돌리는 거는 감, 그 관측이 가능해요. 정찰이나 감측, 인공위성을 통해서 여러 가지 측정 장비를 하는데, 핵 무기화 실험은 이거는 footprint가 없어요. 감청이 안 돼요. 그래서 이미 어, 정보 당국은 아 이제 이, 이란이 핵무기 개발, 우라늄 말고 핵무기 투발수단까지 다 포함한 완벽한 핵무기 개발이 이제 초읽기에 들어갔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뭐냐면 <clears throat> 정보당국 지난 시월 칠일 학살 당시에 이란의 원래 계획을 아, 이제 파악을 한 거예요. 이란의 원래 계획은 뭐였냐면 시월 칠일 학살 당시에 수천 발의 이란의 로켓을 퍼부었고 이스라엘에, 그 다음에 헤즈볼라랑 하마스의 그 지상군을 파, 파견해가지고 소위 얘기하는 그, 그 시아, 시아 벨트라고 하죠. 그 Ring of Fire들을 통해서 지상군으로 완전히 이스라엘을 박멸시키는 계획이었어요. 이게 그냥 레토릭으로 나온 얘기가 아니라 실제 작전 계획을 입수를 한 겁니다. 모사드가. 그래서 야, 이 두 가지 놓고 보고선 이거 이제는 더 이상 아, 저기 이란의 핵을 방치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 생각해서 이제 작전을 하달한 한 것인데, 이게 왜 근데 그 당시에 왜 이게 실패했냐면 이제 하마스가 그 신와르죠. 이 사람이 참지를 못하고 먼저 이제 선방을 친 거예요. 그래서 자, 감독님도 기억하시겠지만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 막 그 헤즈볼라 나사르가 살아생전에 이제 우리는 참전 안 하겠다고 해가지고 막 신발 집어던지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신와르가 먼저 뗀민 거예요. 그래서 이 계획이 수포로 돌아왔는데 다시 재고, 재건할 기간을 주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유월 십삼일로 정한 것 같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이번 공습 작전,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도 그렇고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모두 다 어, 이번 작전은 성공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특별히 이렇게 그 인물들이 총리하고 대통령이 이 작전을 성공, 이제 삼 일밖에 안 됐는데 성공적이라고 표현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 예. 또 한 가지 이제 첨부해드리자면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왜 십삼 일 날 공격을 했느냐면 그것도 관계가 되지만 또 하나가 어, 과거에 이제 헤즈볼라나 뭐 하마스를 통해서 한 건 간접 공격인데 지난 사월, 유월, 사월 달이랑 시월 달에 직접 타격을 했다면 본토에서, 이란 본토에서 이스라엘 본토로 타격했기 때문에 이게 레드 라인이라고 설정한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우리는 참지 않는다. 더 이상 방치하지 않는다 해서 십삼 일 날 때린 것이고, 그다음에 말씀하신 그 내용에 관해서는 이런 거지. 왜 성공이라고 보느냐. <clears throat> 이스라엘 그 작전의 쾌거가 이제 왜 그러냐면 헤, 헤즈볼라의 그 작전을 이제 참조를 한 거예요. 헤즈볼라 작전 기억하시면 삐삐로
그렇죠. 삐삐.
중, 그러니까 중간 계급 지휘관, 상층부 지휘관 다 파괴시켜 버렸어요. 이거 왜 그러냐면 모사드랑 군정보당국이 작전 계획을 할 때 때리는 까지는 오케이. 그런데 반격을 어떻게 막아낼 것이냐, 수천 발의 미사일을 어떻게 막아낼 것이냐에 대해서 이제 question mark였는데 그거에 대한 대비책으로 어떻게 했냐? 어, 보복 타격할 수 없도록 군 수뇌부를 완전히 몰살시킨 겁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그럼 군 수뇌부를 왜 몰살시켰냐? 그 수뇌부가 모여서 의사결정해서 반격 명령을 내려야 되는데 그 지휘체계를 부셔버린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 음, 아, 저기 모사드가 현지 테헤란에 침투해서 장군들이 다 모인 것까지 기다린 거예요.
어허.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완전히 군 수뇌부가 폭삭 망한 이유가 수뇌부들이 들어가서, 아니 벙커에 들어가기 전에 회의를 일차적으로 한 거예요. 그 당시까지 타이밍을 딱 걸어가지고 그때부터 때려버린 것이죠.
소위 말해서 일망타진이네요.
그렇죠. 다 모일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그 군 수뇌부 고위급들이 다 날아간 이유가 그건 거고, 근데 요거를 할 때 모사드가 그 여기까지 침투에 들어간 것이죠. 이거 이 타이밍까지 해가지고 기회 창을 딱 계산해 놓고 거기에 맞춰서 때린 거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모사드가 자꾸 자주 나오는데 이 특수공작부대가 현지에 장기 침투조가 있었어요. 아까 이제 이 이 피디가 얘기하는 것처럼 이제 다양한 시설을 파괴했는데 들어가서 뭘 했냐면 일단 이스라엘 공군이 통과할 수 있게끔 지대공 미사일을 먼저 제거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가 있는 건데 장갑차에다 발사대를 설치해가지고 여기에 또 방공망 미사일 발사대를 또 때려 부신 거예요. 그래서 공군이 프리 패스로 들어올 수 있게끔 이스라엘 공군들이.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이제 핵심이 뭐냐, 아스파바드 탄도 미사일 기지가 있습니다. 테헤란 인근에. 이게 바로 이스라엘에 대해서 반격 미사일을 때릴 수 있는 기지인데 여기다가 대고 이제 모사드가 들어가서 했는데 뭐 어떤 걸 했냐, 트럭에다가 지난번 우크라이나가 이제 이스라엘, 아, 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한테 공격하듯이 트럭에다가 자폭 드론을 잠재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드-, 그 차를, 차량을 드-, 밀고 들어가서 자폭 드론으로 이제, 어, 이 대이스라엘 공격용 그 탄도미사일 그 발사대를 다 부셔버린 겁니다. 그래서 물론 피해자가 크-, 이스라엘 피해가 큰 것처럼 나오지만 상식 외, 이상 외로, 예상 외로 피해가 없는 거예요. 지금 현지 시점에서. 그때 왜냐하면 그 반격 그 수단을 좀 모사드가 통해서 이제 제어를 했는 것이고, 뭐 요런 것들 때문에 이제 엄청난 이제 성과를 얻은 것이죠, 이스라엘. 그래서 성공이라고 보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번 공습 작전을 하기 직전에 이스라엘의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가 안보 내각을 소집했다고 그래요. 그건 왜 그런 겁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네타냐후의 기만 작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요.
기만 작전.
기만 작전이죠. 이른바 허허실실 작전을 하는데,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란 당국한테 우리가 이제 감독님도 얘기했지만 소위 얘기해서 좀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다음 주나 핵 협상이 끝나고선 때리지 않겠냐, 다음 주나 다다음 주라고 했는데 다 모든 사람이 이제 그렇게 뇌피셜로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십이일 전날에 이제 안보 내각을 소집합니다.
그래. 아, 저도 그렇게 생각했다니까요. 음.
안보 내각의 그 제목이 있습니다. 그 의제를 뭘 하냐, 보도자료를 뿌렸어요. 하마스와 인질 협상에 관한 회의.
음.
그 전혀 다른 건데 실제로 그 회의에서 작전 승인 명령을 내린 거죠. 이란 핵 공격을. 그리고 참, 참석한 그 내각 위원들이나 크네세트 의원에서 비밀 유지 각서를 다 받았어요. 이거 언론에 발표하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이제 이란의 혹시 정보원들이 지금 이, 이스라엘의 내각들이 모이는 이유가 이란을 공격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딴 것 때문에 모인 거다라고 하면서 안심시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이제 첫 번째고, 근데 초기부터 이걸 전부 다 인지하고 있었던 건 당연히 이제 네타냐후 총리, 근데 론 더머 전략부 장관, 그다음에 모사드 국장, 그다음에 아이디에프 핵심 수뇌부들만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음.
나머지는 이제 참석자들은 몰랐고 엔디에이를 사인한 거예요. 비밀, 비밀 유지 각서를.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요걸로 이제 속였는데 더 기가 막힌 겁니다. 총리실에서 주도했는데 어떻게 속였냐, 이란을 어떻게 안심시켰냐. 첫 번째, 총리 일정은 이제 총리실에서 우리나라 청와대에서 다 그 대통령 일정이 나오듯이 총리 일정을 미리 얘기합니다. 거기서 총리가 갈릴리 휴가 계획을 잡아놨다라고 얘기했고, 또 그다음에 다음 주 화요일 날 아들 에브너에 대한 결혼식이 준비되어 있다.
어허.
그래서 다음 주는 폭격할 계획이 없다라는 뉘앙스를 풍긴 거예요.
아하.
아, 다 우리 이제 여행 갔다, 갈릴리로 갔다. 그러면서 냄새를 풍긴 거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워싱턴에 누가 갔냐면 모사드 국장이랑 앞서 얘기한 론 더머 전략국장, 전략장관이 워싱턴으로 갔습니다. 왜 갔냐? 이란 핵협상에 대한 부당함을 알리기 위해서 워싱턴에 지금 마지막으로 간 거다 해서 또 한 번 이제 협상, 이스라엘이랑 미국이 사이 안 좋은 같은 그 분위기를 또 연출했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뭐냐면 지난주에 이제 헤르츠 보도가 나왔어요. 헤르츠 제가 별로 신뢰하지 않는 보도인데 거기서 트럼프 대통령이랑 네타냐후 대통령이랑 통화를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야, 당장 가자 전쟁 중지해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전 믿지는 않았지만 왜 이런 얘기를 할까 해서 국제사회에 네타냐후와 트럼프가 지금 으르렁거리고 있다라는 그 모양새를 준 거죠. 그래서 그런 식의 기만작전을 하고 마지막 기만작전이 뭐냐면 내부 정치입니다. 이스라엘을 딱 들여다보면 군사력 이런 거 다 강하지만 내부 국내 정치를 보면은 굉장히 불안하죠. 좌우파 대결이 심하고 그래서 최근엔 어, 하레디 그 병역 문제 때문에 내각을 해산한다는 소문이 있었어요. 지지난주부터 국내 정치 뉴스에서. 근데 극적으로 이게 타결돼가지고 내, 연정이 유지가 됐는데 요것도 이제 아, 이스라엘 정치가 불안정하니까 총선을 치를 수 있으니까 우리 공격하지 않을 것이야 라는 그런 걸 이제 제공을 해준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트럼프의 오 차원 체스 기만 전략이 있습니다. 저도 이거 깜짝 놀랐어요. 이거 못 믿었어요. 저도 방송을 한 지 한 두 달, 석 달 동안 하면서 왜 트럼프가 왜 이렇게 시간을 끄는가. 뭐 여러 가지 우리 나름대로 해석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트럼프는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겁니다.
음흠.
물론 아까 얘기한 루비오 장관도 그 공식 보도자료에서 전혀 우리는 개입하지 않았다고 했지만 실제로 지금 나오는 정보를 보면은 어, 정찰 정보를 다 제공했어요. 그 후방 반격에 대한 미사일 방어뿐만 아니라 정찰 정보를 다 모사드나 그 이스라엘 공군한테 제공했다는 정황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또 재밌는 게 이제 소위 얘기해서 오픈 소스 분석하는 사람들이 뭐냐면 국방성이나 펜타곤에 어떤 큰 일이 발생을 하면 한 시간 전에 그 워싱턴 인근에 있는 피자 주문이 폭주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시간 전에 피자 주문이 폭주했으니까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고, 또 하나가 뭐냐면 총리와 대립하는 모양새를 보이면서 끝까지 이스라엘의 계획을 반대하는 모양새를 가졌어요. 저는 솔직히 이걸 믿지를 않았거든요. 이게 트럼프가 또 끝, 그 바이든 행정부처럼 이스라엘이 다 해놓으면은 또 숟가락 들고 덤비잖아요. 자기가 했다는 식으로. 그래서 트럼프도 꼭 그런 거 아닌가 했는데 실제로 그 기사를 보니까 사월 십이일 날 미국이 이란한 그 트럼프 대통령이 최후, 최후 통첩을 했습니다. 육십 일 안에 우리가 핵 협상 받지 않으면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지난, 그래서 제가 기사를 찾아봤습니다. 사월 십이일 기사를. 그러니까 그 얘기를 했더라고요, 트럼프가. 그런데 공격 당일이 언제냐? 육십일 일째 되는 날짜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는 협상 얘기하고 이렇게 이스라엘이랑 대립하는 모양새를 만들었지만 실질적으로 네타냐후랑 내밀한, 내밀한 동맹 체제 안에서 이걸 때려버린 것이죠. 마치 그 대부에 나오는 마, 마이클 콜레오니가 자기 조카의 그 세례식을 하면서 오 대 패밀리를 다 작살을 내지 않습니까?
어디요?
오 대 패밀리.
대부?
예, 대부.
영화 대부?
대부. 마이클 콜레오네가 자기 조카한테 이제 세례식 하면서 그 삼, 걔 남편도 죽이고 모든 그 대부 식구들을 갖다가 다 암살하듯이.
다 불러 모아서.
그렇죠. 음. 마치 우리가 이제 항복하는 장. 이거에서 마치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네타냐후 총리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마치 대립이 있는 양, 이스라엘 중동 정책에 관해서. 왜 그러냐면 아까 얘기했던 터커 칼슨 같은 그 국, 마가 진영 안에 반이스라엘 논, 논객들이 막 이스라엘, 저 이스라엘 비판하고 왜 이란을 자꾸 못 잡은 걸 안, 안달이냐, 왜 미국이 중동 전쟁에 또 개입해야 되냐라고 반대 여론을 엄청나게 펼쳤어요. 근데 이곳조차도 트럼프가 활용한 것이죠. 우린 이스라엘이랑 사이가 안 좋다. 하지만 내면적으로는 작전 계획을 다 공유하고 있었고 시차까지 맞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트럼프 네타냐후의 승리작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굉장히 치밀하게 준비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겉으로는 허허실실하면서, 그러면서 재밌는 게 트럼프 대통령이 발언이 재밌는데요. 음, 어, 뭐라고 했냐면 지금 인터뷰를 했습니다. 언론 매체랑 현지 매체에서 뭐라고 했냐면 지금 이란 측 협상 대표가 지금 참석을 못할 것 같다.
음.
그, 다 죽었으니까. <laughs> 그런데 왜 죽었, 코비드로 죽은 것 같지는 않다.
<laughs>
알면서 이제 야지 놓는 거죠.
야.
매기는 거예요. 어, 다 죽어서 협상해야 되는데 담당자들이 없네. 뭐 이런 거죠. 왜? 다, 다 뭐 공습시켰으니까.
그럼 이제 앞으로 육 차 회담은 못 하겠네요.
이제 하죠.
하긴 했, 해요?
왜 하메니는 살아있으니까.
하메네이.
요게 마지막 기회다 이거죠. 그러니까 빨리 협상장 와라. 그러니까 한 번 때리는 걸 제대로 보여준 거예요, 트럼프가.
아.
그동안까지는 뭐 농축, 저농축 한 해 만에 막 이게 막 실령이 하면서 실제로 미 현지 안보 싱크탱크도 뭐 허드슨 재단 이런 데서 아 이거 제이씨피오보다 더 개악적인 협상이 나오겠다고 했는데 이게 이제 트럼프의 속내죠. 마지막 합의하러 들어와라 이거입니다.
저는, 아, 이, 그만큼 내가 이게 베냐민 네타냐후보다 생각이 좀 짧은 게 뉴스에 베냐민, 이 시점에서 <laughs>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의 아들이 다음 주에 결혼식 한다고 결혼식장 주변 백 미터인가 여기를 비행 금지 구역으로 설정해가지고 막 지금 이스라엘 국민들이 원성이 자자하다 그래가지고 그런 뉴스를 보면서 아, 참 베냐민 네타냐후 이해할 수가 없는 게 지금 전쟁 중인데 꼭 이 시점에서 저 아들 결혼식을 해야 돼? 나는 이해가 안 갔어요. 아니 당연히 전쟁이니까 아들아 미안하지만 전쟁을 저, 아니, 결혼식을 전쟁 좀 뒤로 미뤄라. 설사 네가 결혼식 날짜를 한 달 전, 두 달 전, 세 달 전에 정했다 하더라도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됐는데 네가 이 시점에서 전쟁, 이 결혼을 해서 되겠니?
이랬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것도 궁금하네요. 이, 저, 이 결혼식 날짜를 미리 정했는데 공격 날짜가 최근에 정해져서 겹친 것인가, 아니면은 전쟁을 위해서 이란을 속이기 위해서 아들의 결혼식마저도 <laughs> 이용한 건가?
공작이죠.
공작이죠.
그렇죠.
야, 거기에 또 아들과 며느리가 또 잘 순순히 따라주는 것도 특이하네요.
예.
그나저나 그러면은 지금 이, 이란은 미국을 향해서도 당신네들도 지금 그 이스라엘의 공범이다 계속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찌 보면 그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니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앞으로 이 미국 도널드 트럼프와 이스라엘의 다음 스텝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어, 네타냐후 총리가 어떻게 보면 지금 최고의 이제 영웅이죠. 이스라엘 현지에서는. 왜냐하면 이게 이십오 년 숙원 과제를 푼 거예요. 네타냐후가 이란 핵을 이십오 년 전부터 정치 초년생부터 경고를 해왔어요. 근데 그걸 오늘 완전히 해소를 해버린 거죠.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엄청난 거의 킹 비비 수준입니다. 거의. 그래서 정치권도 안정화돼 있고 내각도 안정화돼 있고 다 좋은데, 그럼 다음 타겟은 누구냐? 하메네이입니다.
하메네이 최고 지도자죠.
하메네이 최고 지도자. 살려둔 거는 트럼프 대통령하고 사인해라. 비핵화 사인해라. 이거 지금 남겨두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까 여러 가지 이제 뭐 국제사회 반응을 나왔지만은 재미있는 게 뭐냐면 이란 국민들은 어떤 느낌이야. 이란 국민이 중요하거든요. 네타냐후가 연설에서 얘기했습니다. 그 대국민 성명에서 이란 국민은 우리의 적이 아니다. 이란 국민은 우리의 편이다. 신정체제가 우리가 적이다고 명시적으로 얘기했습니다. 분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기 뭐야 반정부 세력이 낙사를 해놨어요.
음.
낙사를 뭐라고, 뭐라고 해놨냐면 어,
사진 좀 보여주세요. 낙서. 저거죠.
예. 그러니까 마음 놓고 때려라 이스라엘. 이란이 마음 놓고 때려라 이스라엘.
댐, 어.
이란 국민은 당신을 같이 하겠다. 이게 있어요. 또 태, 이란 지방 도시에 가보면 네타냐후 벽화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란 국민은 완전히 신정체제랑 분리돼 있다. 그 어떻게 보면 regime change하고 해서 민중봉기를 지금 기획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첫 번째 또 어, 자헤딘이라는 지역 경찰서를 지금 반정, 반군이 지금 뭐 급습하고 있다는 소식이 자꾸 터져나오고 있어요.
어허.
알라위트에서 내부 분열이 심하다는 거였어 했죠. 그래서 이란 신정체제가 제일 먼저 뭐를 하냐면 인터넷 다 끊었습니다. 인터넷 다 끊어서 서로 소통 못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그게 중공한테 수출, 수입한 이제 디지털 전체주의인데, 최근 뉴스를 보니까 이제 일론 머스크가 스타링크를 지금 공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스타링크가 인터넷을 갖다 연결시키는 걸 스타링크를 일론 머스크가 공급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regime change 단계에 지금 진입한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고, 또 하나가 이제 아까 유가를 말씀하셨는데, 음, 지금 중공이 중공의 어떻게 보면 원유시설, 지금 오 차 아직 남았어요. 삼, 사 차 폭격이 남아있는데 이번에 정제시설까지 때린다고 합니다. 이스라, 이스라엘이.
아, 이제 더 공격이 있군요.
아, 이거, 이거, 이거 끝이 아니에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이고 정제시설까지 타격한다는 거예요. 자, 이게 그러면 누구를 겨냥하는 거냐? 중국을 겨냥하는 겁니다. 왜? 중국의 주유소가 이란이거든요.
음.
가장 큰 수입업자가 중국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을 이번에 확실하게 못한다. 이거는 트럼프의 반중 전략하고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그걸 때리는 것이고, 그 다음에 뭐 언론에서 이렇게 호들갑 확전, 뭐 삼 차 대전 없어요. 왜? 이란 편 드는 사람이 없거든요, 지금. 카타르는 돈만 있지 군사력은 없고, 사우디 엠비에스가 과거 인터뷰를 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메네이는 히틀러다, 중동에. 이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도 핵개발하기 싫은데 이란이 핵개발하면 우리도 핵개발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수니파 전체, 중동 전체는 반이란 정서다. 그럼 확전하려면 누구랑 뭐 개입되는 세력이 있었는데 누가 개입할 수 있어요? 이란, 저 러시아는 쫓겨났고, 뭐 중공도 뭐 지금 자기 원유 그것도 수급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뭐 개입할 여지가 없죠. 이란 빼고는. 그 이란은 지상군도 없어요. 대부분 지상군이라는 것들이 대리 세력이었는데 그것도 다 망가졌고, 그럼 내용이 없죠.
헤즈볼라, 아, 하마스.
헤즈볼라, 하마스, 뭐 이런 애들이란 말이야. 우리 소위 얘기하는 우리가 정규군, 그러니까 군수작전을 벌이는 전, 그러니까 국토 바깥에서 권력을 투사할 수 있는 정규군은 없어요. 다 내부 이제 그 어떤 그 시민들 그 통제하는 그런 비밀 경찰을 군대 조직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전투 병력이 아니죠. 그러니까 없어요, 지금. 그래서 확전대에 또 뭐 싸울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삼류예요, 삼류. 이란은 지금.
그래도 미사일은 계속 날아오잖아요.
그러니까 미사일은 날아오지만 그건 좀 제한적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스라엘도 공격을 받죠. 받는데 그런 과거처럼 천 발, 이천 발이면 이거는 핵, 감당이 안 되거든요. 지금 방어하는데 지금 이스라엘에서 보도 통제되고 있지 않긴 하지만은 그 피해자 수가 그렇게 크지 않는 걸로 나오고 있어요. 근데 국제 언론은 마치 여기도 피해자가 큰 거냐. 그런데 여기는 잘 보십시다. 아이디에프는요, 이란의 군수시설, 그다음에 군 요인들만 공격을 했어요. 민간인 타겟을 안 했어요. 근데 이란 애들은 민간인 상대로 막 쏴대는 거예요. 텔아비브 이런 데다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 또 한 그 균형점을 좀 봐야 될 것 같다 하는데, 어, 앞으로 반격은 크지 않을 것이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작년에 그 사월하고 시월 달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할 때 이란의 미사일 그 핵 추진 원료들, 그런 공장들을 공격을 해가지고 지금 이란이 갖고 있는 미사일들이 거의 깡통 수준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번에 이백 개가 날라왔어요.
근데 요르단에서 다 <laughs> 격추되고 뭐 나오다 꼬꾸라지고 막 그런 상황이죠.
어. 알겠습니다. 어, 앞으로 그럼 더 후속 공격이 더 남아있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이란은 이제 약화되는 거고 regime change 민중봉기에 들어갑니다.